빌리 선데이는 부흥회의 현대적 기획 광고 음악을 동원한 대중집회를 실시하여 크게 성공한 사람입니다. 유년 시절 그는 아버지와 사별한 후 고아원에서 자랐고 열네 살 때부터 학교에서 급사로 일했습니다. 추운 겨울이 되면 새벽 두 시에 일어나 열 개의 석탄 난로를 피워야 했습니다. 그때 그의 월급은 이십오 달러였습니다. 어느 날 그는 월급으로 받은 이십오 달러의 어음을 현금으로 바꾸려고 은행에 갔습니다. 어음을 내밀자 무슨 착각을 했는지 담당 직원은 사십 달러를 주었습니다. 선데이는 깊이 생각하지 않고 돈을 호주머니에 슬그머니 넣고 나왔습니다. 당시 그에게 십오 달러는 대단한 돈이었습니다. 그러나 양심의 가책이 되어 친구에게 이야기했더니 너라면 그 돈으로 연극을 보겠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친구의 말에 용기를 얻은 그는 양복을 사 입었습니다. 그때 그는 처음 양복을 입어보았습니다. 그 후 그는 우연한 기회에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가 속인 십오 달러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빌리야, 너에게는 은행빚 십오 달러가 있다. 그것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는 항변했습니다. 그 돈은 은행 쪽에서도 모르는 돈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고 절대로 잊지 않는다. 그는 오 년간에 걸쳐 계속 하나님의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 죄를 해결하지 않고는 신앙생활을 계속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결심하고 사과 편지와 십오 달러의 어음을 은행에 보냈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는 마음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